아니야. 자, so. 그래서 what you are saying.
너가 말하는
자, 문장 맨 앞에 what은 뭐예요? 하는 것은으로 하세요. 오케이? You are saying. 예, 네가 말하고 있는 것은 is teens. I'm sorry, I'm sorry. 자, 소인이가 160대 하면은, 자, 명사, 아, 명사가 아니다. Sorry. 관계대명사, 선행사 없는 거죠. What. 오케이. <laughs> 그 다음에, 목적격입니다, 현재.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는 것은, 끝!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어차피 나오잖아, 너희 학교는. 네. 하는 것은. 자, you are saying, 네가 말하고 있는 것은 is, 여기 뭐냐면 이게 생각됐어, 지금. 동사, 주어, 동사지. 그럼 뭐야, 100%. 동사, 주어, 동사니까. 네, that 생각돼 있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우리 is 대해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 예, 뭐뭐, 라는 것이다죠. 여기 동사 이동합니다. 오케이? 그럼 teens, 10대들이 뭐야? Are likely to make choices. 다 라는 것이다. 10대들이 뭐야? 선택하기 쉽다는 것이다. 이렇게 돼요. 오케이? 10대들이 선택하기 쉽다는 것이다. Based on their feelings. 예, 그들의 기분에 기초해서. Based on은 뭐에 기초해서죠? 항상. 자, 그들의 뭐야? 기분에 기초해서. Since. 하기 때문에 their brains, 뇌가 are not fully developed. 발전돼 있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그들의 기분에 기초해서 선택을 하기 쉽다라는 것이다. 네가 말하고 있는 것은. 오케이? 요약 한번 해주는 거죠. 오케이? 그쵸? 내가, 그니까, 감정에 대한 부분은 특히 여자애들은 감정에 대해서 상당히 다 발전된 상태인데 문제는 뭐야? 요거. 나머지 부분, 이성에 대한 부분이 좀 덜 발달해가지고 문제가 좀 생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That's right. 맞습니다. However, 하지만 this is not the whole story. 그러니까 얘는 이 표현 잘해. 이게 모든 이야기 아니야. 한마디로 뭐야? 야, 뭐 또 뭔가 있어 할 때 이런 얘기해. That is not the whole story. 전부가 아니야. 자, teens brains, 뇌는 are also going through. 어이구야, 어이구야. 네, 또한, go through가 뭐야? 겪다 통과하다죠? 겪다 경험하더라 하세요. 또한 뭐야? 겪고 있다, 경험하고 있다. Other important changes. 다른 중요한 변화를. Their brains, 네, 그들의 뇌들은 are constantly identifying and removing. Constantly, 지속적으로 identifying, 예, 확인하고 뭐야? removing, 예, 제거하고 있다.
왜 자꾸 제거해요?
아니, 그거 아니야. <laughs> 그 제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에요?
Calm down, calm down. 오케이? Emotion, no. <laughs> 오케이?
어.
아니, weak connections. 어떠한, 뭐야, weak, 약한, 예, 연결인데 조금, 약간만 바꿀게요. 연결고리. 예, 연결고리를 확인하고 제거하고 있다. Between neurons. 뉴런 사이에. 오케이? For example, 예를 들어, if teens aren't reading, 10대가 읽지 않, 독서하지 않는다고 합시다.
읽지 않는.
독서하고 있지 않다면. 오케이? Doing experiment. 이 실험하고 있지 않다면, 과학 실험 같은 거. And solving problems.
문제를 해결.
여기서 이제 문제 풀고 있지 않다면, 이거 수학 얘기하는 거야. 이건 과학이고. 이건 국어 영어겠죠. 오케이?
영어는 안 나와요?
아, 이거 영어니까, 얘가 영어, 국어가 영어인데 얘네가, 미안할 거 없고요.
구나 참.
예. 10대들이 독서를 하지 않고, 실험을 하지 않고, 뭐야, 문제를 풀고 있지 않다면 다 not에 걸리는 겁니다. Not ing, ing, ing. 한마디로, 영어 국어도 안 하고, 실험도 안 하고, 무슨, 수학도 문제도 안 풀고 있다면, then! 예, 그때 또는, if 다음에 then은요, 그러면 하면 다 돼요. 그러면, the brain, 뇌는 will get rid of, 제거할 것이다.
제거할 것이네. 너무한.
여기, 나 그거 다 표시해놨구나, 멍청하게. 예, 제거할 것이다. The connections.
연결고리들.
예. 연결고리를 제거할 것이다. That 하는 are related to
연결.
연결되는 to those activities. 그러한 예, 활동들과 뭐야? 예, 아이고야. 연관되는 뭐야? 연결고리들을 제거할 것이다. 이해가?
아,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면은 거기에 관련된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뭐, Connection이 다 사라져가는 거야. 뇌가 뭐야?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좀 괜찮은데 남자 새끼들은 어떤 일이 생겨?
컴퓨터 게임.
컴퓨터 게임 맨날 하잖아. 어떻게 돼?
컴퓨터 게임만 살아있는 거예요.
아, 사람 정도가 아니라니까? 이거 연결고리 갖다가 다 해쳐버리지? 어디다 이어?
단순해져요.
아니, 그 연결고리 다 어디다 이어?
게임.
게임하는데 연결해버려. 뇌가 알아서. 그러니까 애들이 진화를 어느 쪽으로 하는 거야?
게임.
PC게임으로 하는 거야. 이게 안 돼. 나중 되면 그런 경우 많어. 나도 애들 보면은 이게 장애인인가? <laughs> 그럴 정도야. 가끔 가다 보면은. 왜 그래? 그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뇌가 포기한 거야. 에라 됐다. 너 계속해, 그냥 이걸로. 알겠죠? 네.
자, once those are gone,
일단 그거는
예, 그것들이 사라지면, be gone 하면 사라질 뜻이 있어요. 혹시 She's Gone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네.
아세요? 예, 그때 그녀는 사라졌네요, 그게. 있을 때 잘하지. 여기서 그 those가 바로 뭡니까? 얘네들이야.
연결고리.
The connections, 그죠? Their brains, 그들은, their brains, 그들의 뇌들은 will put, 넣다가 됩니다. into 때문에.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넣을 것이다. Into making, 예, 만드는 것에 other connections, 연결고리를 stronger, 더 강하게 만드는 것에 더 많은 에너지를 넣을 것이다.
다른 연결. 아.
그럼 그 다른 연결고리가 뭐겠냐고.
이 그 게임 재밌어.
그잖아. 예?